골프장 옆 숲세권에 분당과 주변 인프라를 자차만 있으시면 차량 십오 분으로 이용이 가능한 넓은 대지의 남향 배치로 채광과 개방감까지 확보한 최고급 하이엔드 주택이 오픈했다고 해서 다녀와봤습니다. 스물한 세대 단지형으로 공급 예정이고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에 자리 잡고 있으며 분양가는 샘플하우스 기준 이십오억이고 실입주금은 십구억 원이 필요합니다. 혹시라도 대지만 구입을 원하시면 평당 육백오십에 구입이 가능하며 면적은 대지가 이백 평, 건축 연면적은 팔십육 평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필로티 면적이 열 평이 빠지면 실내 공간은 칠십육 평을 사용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삼 계층 구조로 지어졌고 방 세 개, 욕실 네 개, 넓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두 개의 루프탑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으며 제반사항은 엘피지 벌크, 상하수도 인입, 오폐수 직관이고 기본 옵션 사항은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 양문형 냉장고, 김치냉장고, 광파오븐, 식기세척기, 보조주방, 세탁기 건조기, 일 층 서브룸 붙박이장, 안방, 드레스룸에 붙박이장과 화장대, 스타일러, 그리고 비데 네 대가 제공됩니다. 교통은 주전 방면 마을버스가 백 미터 거리에 있고 생활 인프라는 전원주택 특성상 도보로는 힘들고요. 자차 이용하셔야 되는 불편함은 좀 있습니다. 끝!